여기는 교동부터 쭉 시장 쪽으로 가는 곳에 병원도 있고요. 상가도 많고요. 맛집도 소개시켜 드릴게요. 여기는 사유지라서 폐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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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래라. 아이고, 넘어질 뻔했다. 저기는 병원. 저기는 속초에서 유명한 속초 시민약국. 그 옆에 대명의료기도 있고요. 저기 CU 걸려있는데. CU 요즘. 가면서, 저쪽으로 가면 있겠구나. CU에 왜 가냐면, 그 연세 우유에서 만든 연세빵이라고 있어요. 빵. 생크림빵인데 요즘 인기라서 CU에만 파는데 가면 없어. 가면 없어. 그래가지고 꼭 밖에 나오면 매일매일 들려요. 우리 공주가 그걸 잘 먹거든요. 근데 저도 좋아해요. 그래서 나도 덩달아서 하나씩 얻어 먹으려고 그거 사러 가요. 여기는 3구. 여기 사장님이 무뚝뚝해. 아시는 분인데 무뚝뚝해. 저기는 전주 콩나물 국밥. 그죠? 24시간 전국에 다 있죠? 여기 속초에는 여기도 있고 조양동에도 있고, 여기 가면 영랑지구대랑 복지관 있고요. 청초 호수가 엑스포 쪽으로 가는 길. 여기 손님 많아요. 여기. 손님 많아요. 다양한 먹거리가 있어요. 아유, 손님 있죠? 맛있게들 드시네요. 이렇게 해서 저기 분식당이라는 곳이 있는데 작지만 그냥 맛깔스럽게 하시더라고요. 한번 가본 적이 있어요. 여기는 불나면 안 되죠? 소방설비. 여기 미성년자 출입 금지, 절대 안 된대요. 저쪽에 또 병원이 있고, 여기 병원이 많아요. 조그만한데 병원이 많고, 복권. 근데 나는 복권을 사본 적이 없어. 옛날에 한 번인가 샀다가 5만원짜리 한 번 맞아본 적 있어. 강릉에서 언니, 지인 언니가 사라 그래가지고 샀는데 돈이 안 돼. 돈이 따라서 덩달아서 하나 샀는데 5만원짜리 맞아보고 그 다음부터 산 적이 없어. 심부름도 안 해요.
여기는 해동검도 강원도 협회 해동검도 택견. 여기는 가요방도 있고 있어요. 여기에 짜장면집 70년 된 짜장면집 위화반점 세일 끝났어요. 세일 끝났어요. 맛있는 집. 이제 여름이니까 이제 손님 없고 배달만 있구나. 그리고 여기 쭉 가면 두난의 마카롱 한동안 많이 사 먹었죠. 여기로 가면 미술관도 있고요. 여기 가면 엑스포. 여기가 교동 사거리. 저저 꿈이랑 청소년 아동 청소년 친화공간 꿈이랑. 여기가 교동 사거리. 저쪽에 장외과가 제가 저기서 수술한 적도 있고요. 입원해가지고 치료 잘 받고 그런 적이 많아요. 원장님하고 친해요. 병원 원장님하고 친하면 안 되는 건데, 그죠? 여기가 교동 사거리입니다. 저리 가면 저희 집이고 여기 가면 시내인데 영상 찍으러 가요. 영상 찍으러. 영상이 파도 영상만 올리니까 좀 그래서 오늘 파도 영상을 1시간짜리 올렸는데 저기 구독자분이 어저께 영상 너무, 어제 그저께인가 영상이 너무 짧다고 2분짜리인가 올렸는데 너무 짧다고 좀 길게 올려달라고 1시간짜리 그냥 이렇게 만들어서 1시간짜리라도 좀 올려달라고 댓글을 써주셨더라고요. 모르는 분인데 그래서 그분을 위해서 1시간짜리 올렸습니다. 파도 좀 센 걸로, 더 센 것도 있는데 <coughs> 라고. 아메리카노가 2,500원이랍니다. 홍루 이젠. 여기 작은 옷가게 있고요. 저기 심리 상담소도 있고요. 저기 가온놀이. 여기 애들 교복 성무원들 디저트 구미도 있네. 여기 옛날에 분식마을 건물이었는데 맛있게 잘 하셨는데 이제 주인이 나가라 해가지고 나갔답니다. 가끔 통화를 하는데 여기 블랙 야크 가끔 한 번씩 들려요. 구경하러. 옷 사러 가는 게 아니고 구경하러. 저기 옆에 상가들이 있고요. 저기 이제 큰 문우당 서점. 문우당 서점인데 속초에서 그래 제일 오래된 서점이죠. 저쪽 뒤에 보면 문우당 서점 뒤에 보면 이제 동화서점이라고 또 그쪽에도 오래돼 있고 두 곳도 여기 두 곳도 사장님들이 참 친하셔요. 이디야 커피숍. 여기 제일 오래됐죠? 속초에서 아마 내가 알기로 오래된. 아, 꽃다발. 꽃도 이제는 자판기 시대. 아, 여기 한번 찍은 적이 있구나. 그죠? 그냥 보세요. 이쪽으로 가면 우체국도 있고, 교동 우체국. 여기에서 이불 가게도 있고요. 세일 30% 60% 세일. 이불 가게도 있고요. 저기 어르신들이 오토바이가 문제야. 나도 오토바이 타지만 이젠 안 타지만 오토바이들이 아 무섭게 밤에 새벽에 보면 엄청 달려, 엄청 달려. 아, 얼마나 시끄러운지 불안해, 불안해. 여기는 주택가. 여기도 주택가. 뭐 길 난다고 하더라고요. 아, 지금이 여기 미싱. 속초에서 이제 아마 내가 알기로 처음으로 생긴 것 같아요. 미싱. 나는 할 줄 몰라. 미싱. 여기 천년 염색 옷가게. 천년 염색 옷가게. 이게 함흥 막국수, 냉면, 한식도. 저기 동아약국. 여기 이대헤어. 한번 머리를 잘랐는데 마음에 안 들어서 그다음부터 안 갑니다. 아이들 교복, 헤어장. 나랑 동갑내기 갑진이 하는 미용실 헤어장. 급하면 이리 오세요. 여기서 머리 괜찮게 잘라요. 머리 커트 잘합니다. 커트. 이제 여기 가면 여기 돈가스 집이 있었는데 부동산으로 변했어요. 부동산으로. 여기 돈가스 집이 있었는데 저기 그 유명한 교동 짬뽕. <coughs> 5대 짬뽕이래. 전국 5대 짬뽕. 교동 짬뽕. 여기 수제 구두. 수제 구두. 껍데기랑 알맹이네. 이제 아우. <coughs> 나의 단골 티월드 SK 대리점. 저기 청학 사거리, 청학 사거리에 있습니다. 이렇게 쭉 제일 오래된 미용학원 유미 학원. 유미유미 하니까 유튜브 하는 친구가 생각나네. 유미 유미유미 TV. 잠깐만. 오늘이 화요일이죠? 화요일이죠? 이렇게 화요일은 평일은 시내는 거의 조용해요. 속초는. 여기는 청학 사거리 지나서 시내, 속초 시내, 이게 속초 시내인데 이제 <coughs> 파크랜드도 있고, 속초가 조그만 해서 그러지, 시내가 조그만 해서 그러지 외지 외곽은 커요. 보세. 버스 정류장. 여기 할머니들 많이 가는 한의원. 할머니들이 많이 가는 한의원이고, 신전 떡볶이 유명하죠. 근데 나는 못 먹겠던데 애들은 그렇게 좋아하네. 신전 떡볶이. 그래서 여기가 시내길 쭉 가면 돼. 쭉 가면 속초 시내길. 여기는 시내길하고 시장길하고 그 사이에 있는 골목길인데요. 아마 여기는 안 왔다 가셨을 거야. 여기가 옛날에 여관들이, 모텔들이 많이 있는 곳이 모텔 골목이에요. 여기가 주택가도 있지만, 주택도 있지만 거의 다 모텔. 이쪽이, 저쪽으로 가면 시장. 요 건물 다음, 요 건물 저쪽 오른쪽으로 가면 속초 시내길이거든요. 여기 모텔들이 영업을 거의 안 해요. 다 죽었어요. 언제부턴가. 그리고 외국 친구들이 숙소로 많이 얻어요. 지금 리모델링 하는 곳도 있는데, 이쪽으로 나가면 시내길.
이쪽으로 요거는 주택가 공사 한 거 봤는데 주택가 여기 다 이제 여기 이제 리모델링 하는 거 보니까 펜션이나 뭐 지으려고 하시는 것 같아. 공사죠. 이쪽으로 여긴 다 여관골목. 여기는 거의 다 여관골목. 이렇게. 근데 지금 아마 이렇게 다 거의 다 죽었어요. 영업을 거의 안 합니다. 이렇게 이쪽도 속초도 이런 곳 많아요. 좋은 곳만 보셨지만 이렇게 해서 여기 나가면 이제 시내길도 있고 시장길도 있고. 아이고, 모자가 떨어졌어. 모자가 떨어졌어. 아이고. 바람이 지금 속초가 바람이 좀 불어요. 이제 저기 가면 맛집이 나옵니다. 원산면허 냉면 이렇게 골목. 우리가 가면 시내길, 시내고 여기 가면 이제 시장인데 원산면허, 함흥냉면, 수육, 편육, 찐만두 하신답니다. 많이 애용해 주세요. 이렇게 원산면허 이제 여기 해서 가면 시장길이 이제 시장 다 왔어요. 여기 달빵도 있고 이것도 이제 영업 안 되니까 이제 달빵을 주셨겠죠. 리모델링 좀 하고 하시면 참 좋을 텐데 안 가봐서 잘 모르겠어요. 여기 가면 또 국수 맛집이 있어요. 그 전에 자주 가는데 수치가 조금 올라가서 안 가고 있는 중이에요. 저기는 40계단, 속초 40계단. 저기 이쪽으로 가면 40계단. 아, 조용하죠? 이제 며칠 있으면 이제 또 바글바글 할 거예요. 저 차고집이라고 국수랑 김밥 맛집입니다. 비비국수도 하시고 간단하면서도 맛있게 잘 하셔요. 여기 차고집 10시부터 8시까지 영업을 한답니다. 여기 차고집, 국수 맛집, 김밥. 저기는 40계단, 속초 40계단. 이렇게 해서 여기 이제 다 이제 공사 다 헐려요. 여기가 싹 다. 이 많은 분들이 다 어디로 가셨는지 모르겠어요. 이쪽으로 다 헐린다고 그러더라고요. 여기는 생모리츠 아파트. 여기 내려가면 이제 주차장. 아, 주차장길 나오죠. 일로 가면 롯데시네마는 이제 오른쪽으로 가면 롯데시네마. 근데 롯데시네마가 상권이 많이 안 되더라고요. 생각보다 개인이 하는 곳이라는데, 여기 가면 롯데시네마길. 여기로 가도 시장이에요. 이렇게 여기 가면 이제 바로 가는 거고, 저리 가도 시장이에요. 여기 다 시장길밖에 없어요. 여기 가면 주차장길, 시장 주차장길이고, 저리 가면 시장 안 내부가 나오죠. 저리 가면 속초는 인구 비해서 아파트가 너무 많아. 민영 아파트도 없고. 여기가 생모리츠 아파트 앞 대형 주차장 가는 길. 신호등 지켜야 되겠죠? 아, 바람이 살랑살랑 부니까 시원합니다. 덥진 않아. 저 할머니도 뭐 하신다. <laughs> 저 위에 가면 이제 주택가들인데, 40계단 주택가들인데 어르신들이 많이 살아요. 여기는 아파트고요. 아, 바람 많이 좀 불죠? 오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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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셔.
주차장길, 대형 주차장 가는 길인데 한산하죠? 한산해요. 조용합니다. 이제 주말만 되면 이제 바글바글 하겠죠. 많은 분들이 놀러 오시겠죠. 여기 이제 속초항 생선찜 구이라고 있어요. 여기서 이제 이 생선 모듬찜, 가오리찜, 도다리찜, 아구찜, 장치조림, 생선구이 이래가지고 여기서 이제 오래 하셨어요. 어머 비둘기 안녕. 안녕 비둘기. 어머 봐, 사람 봐도 어머 어머 그냥 지나가. 바로 내 옆으로 지나가. 어머 어머 찍었어. 야 어머 어머 아는 척도 안 하네. 야 비둘기도 사람 안 무서워하네 이제는. 어머 어머 쟤 좀 봐. 잘 가. 여기 이제 물곰탕도 하고 대구 뿔조림하고 대구탕, 물곰탕, 장치탕, 속초항 생선구이집입니다. 여기가 여기 대형 주차장하고 가까워요. 태양방앗간도 있고요. 저쪽 안에 가면 이제 샤브샤브 칼국수 오래된 집입니다. 오래된 집. 저쪽이 대형 주차장이죠. 대형 주차장이 길이 한산합니다. 안 막혔습니다. 이렇게 이제 시장길 다 왔죠? 시장길 이제 다 왔어요. 아이고, 여기 또 맛집이 또 있어요. 칼국수. 고향 칼국수. 어르신이 하는 칼국수인데 맛있어요. 여름 메뉴, 겨울 메뉴 있습니다. 여름에는 아시다시피 콩국수. 여기 고향 칼국수 맛집입니다. 낮에 손님들 많습니다. 이 집. 어떤 데는 줄 설 때도 있어요. 고향 칼국수. <laughs> 시장하고 바로 가까운 집 고향 칼국수입니다. 여기 시장이고요. 다들 아시는 시장.